이번 프로젝트는 가속도 센서를 이용하여서 엘이디를 깜빡이는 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먼저 이렇게 구성을 한 다음에 제가 시연을 일단 해보여드리면 이렇게 그 배터리를 on을 시키고 또 보드도 스위치를 on을 해줍니다. 그래서 이렇게 그 이 가속도 센서의 X축을 지금 계산하여서 X축이 변화가 있을 때 이렇게 꺼지는 것으로 이렇게 프로그램 하였습니다. 프로그램 하는 방법은 아, 유에스비를 연결하여서 컴퓨터에 연결하시고요. 그 다음에 유에스비 마이크로를 보드에 연결하신 다음, 이거, 이거 하시기 전에는 모든 것을 끄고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연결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보드를 켜시고 전원을 켜시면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프로그램을 보시면요, arduino 프로그램인데 도구에서 serial port를 확인하시고 보드가 lilypad arduino 유에스비인 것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그런 다음 프로그램 짜실 때 어, 엘이디가 켜지는 핀 모드를 삼 번 아웃풋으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아날로그 값을 받습니다. 그리고는 이 X축만을 계산했는데요. X축가 어느 한 개 값 이상일 때, 어, digital write로 삼 번이 켜지고 아닐 때 삼 번이 꺼지도록 프로그램 하였습니다. 그런 다음에 컴파일 하시고 업로드 버튼을 누르시면 업로드가 됩니다. 업로드가 다 끝나면 여기에 프로그램이 심겨져서 작동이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유에스비를 빼도 작동이 되는데요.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우리가 원한 대로 프로그램이 완성되었습니다.